고귀한 영상이었습니다. 아, 이제 우리 두 번째 연사 아, 장영 씨가 아, 역사 교육에 대한 그런 저 발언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나쁜 교육에 분노한 학부모 연합에서 나왔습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삼월에 배포될 고등학교 한국사 교과서에 현직 대통령 문재인을 수록하는 사상 초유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현직 대통령의 업적과 사진들을 역사 교과서에 실어서 현 정권을 미화하고 찬양하는 행위는 교육의 정치적 이용을 금지한 헌법과 교육기본법을 크게 훼손한 것으로서 교육 현장에서 결코 허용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한 효순이 미순이 사건, 광우병, 세월호 사건 등 불과 몇 년 전의 일들을 그것도 명확하게 평가가 안 된 일들, 오히려 많은 국민들이 거짓 뉴스라고 생각하는 사건들을 역사책에 수록하면서 현직 대통령인 문재인의 그럴듯한 취임사로 마무리하고 있는 역사 교과서는 상식에도 맞지 않는 문재인 홍보물일 뿐입니다. 이는 공산국가에서나 들어본 일 아닙니까? 교과서에 대한민국은 온통 시위와 항쟁의 어두운 역사로 그려져 있고 북한에 대해서는 사진도 선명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른 발전된 모습으로 미화되어 있었습니다. 새마을 운동, 팔팔 올림픽, 세계 십 대 강국으로서의 성장, 글로벌 기업, 원자력, 기술 발전 등 자랑스러운 부분은 전혀 다루지도 않고 그저 부정적으로 서술하는 역사 교과서는 과연 무엇을 가르치기 위한 것일까요? 우리 대한민국은 심히 낮추고 북한은 아주 높여서 이 민족이 같은 수준이라고 가르치기 위함인가요? 이런 교육을 받은 우리 자녀들이 이 다음에 누군가 말도 안 되는 연방제 국가 운운할 때 그것을 쉽게 받아들여 결국 대한민국이 사라지게 될까 두려워집니다. 이천이십 년 역사 교과서의 가장 큰 위험성은 거짓, 선전, 선동의 촛불 난동을 건전하고 성숙한 시민 문화로 가르치고 있다는 점입니다. 미화된 촛불 시위 사진을 전면에 싣고 촛불로 정권을 바꾸다, 광장 민주주의 정치를 이루다 등의 제목을 붙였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법치주의인 우리 헌법에 반하는 반헌법적인 것인데 어떻게 이렇게 가르칠 수 있단 말입니까? 이런 역사책을 배운 우리 자녀들은 국가에 대해 어떤 마음을 갖게 될 것 같습니까? 태어나서는 안 되는 나라, 헬조선이라 말하지 않겠습니까?
어두운 시위와 싸움의 역사로만 그려진 한국사 역사 교과서, 픽션인 영화를 통해 역사를 배우게 하는 저질 주간지 같은 역사 교과서, 오류와 왜곡, 조작으로 범벅이 된 역사 교과서, 문재인 홍보물이 되어버린 역사 교과서, 이건 쓰레기입니다. 이런 쓰레기 같은 역사 교과서로 우리 자녀들이 교육받는 것을 절대 거부합니다. 여러분, 곧 개학을 합니다. 자녀들이 교과서를 받습니다. 역사 교과서 꼭 한번 살펴보십시오. 자녀들에게 독극물이 될 교과서를 그대로 먹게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우리가 나쁜 교육을 하는 자들이 하는 대로 보고만 있고 저항하지 않는다면 저들은 우리를 개돼지로 인식하고 더 나쁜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먹일 것입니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모두 힘을 합쳐 저항합시다. 우리 자녀들을 구해냅시다. 역사 조작하는 문재인은 물러가라! 문재인 홍보물로 전락한 역사 교과서 당장 폐기하라!